그 다음에 부족한 기운을 채우고 모자란 지식을 챙길 수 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채우는데 아까 기운을 채운다고 그랬잖아요. 그게 뭐냐면 나 동안 못했던 거, 관계든 뭐든 그 애정이든. 그래서 내가 겨울은 정말 쓸데없는 계절이에요. 진짜 그 동안에 우리가 퇴근 후의 시간이고 껌껌한 시간이고 어둠의 시간이기 때문에 그 동안에 내가 그동안 못했던 걸 갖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혼자서 우리가 밤 시간이 되면 혼자서 글도 쓰고 뭔가 저기 내가 좋아하는 것도 하고 영화도 보고 막 이러잖아요. 그러니까 못했던 거 다 하는 게 겨울이에요. 그러니까 노는 건데 그 노는 시간 속에서 뭔가 뿌듯하게 하려면은 산타클로스를 만나고 이런 거, 즐거운 거. 그러니까 겨울에 태어난 당신, 아름다운 당신 이렇게 돼야 되거든, 반드시. 근데 그게 안 되고 난 가난한 겨울생이에요. 난 성년팔이 소녀예요. 난 스크루지예요. 이런 겨울생 너무 많다는 거예요. 그게 어쩔 수 없어. 그러니까 모든 겨울생이 그러면 어떻게든 스크루지 환경에서, 그러니까 성냥팔이 소녀에서 벗어나야 되는데 벗어나는 게 너무 쉬운 게 겨울은 나 옆에 가지고 문 두드리면 열어준다고 사실은. 왜냐하면 밤에 아니면 겨울에 얼어 죽는데 그거 알아요? 저기 에스키모인들은 문을 안 닫아. 에스키모인들이 문 잠근 거 봤냐고. 이글루가 문 닫혀 있냐고. 항상 힘들면 들어갈 수 있다고. 그리고 저기 툰트라의 어떤 천막도 다 들어갈 수 있다고. 문 잠궈놓지 않는다고. 거기는 이미 왔다라는 것은 이 어려운 걸 환경 통해서 왔기 때문에 너가 여기까지 왔으면 얼마나 아프겠냐 하면서 받아준다고. 그래서 구세군이 있고 그 다음에 기부가 있고 그래서 겨울생들은 사람들이 안아주려고 하는 코드들을 가진 사람들 만나는 거예요. 이게 진짜 중요한 게 봐봐요. 내가 수의 기운을 가지고 있다. 이거는 겨울의 기운을 갖고 있다예요. 겨울의 기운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호혜성이 있다예요. 그러니까 나눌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수가 없는 사람은 절대로 그거 나누는 거 없어. 수는 기본적으로 네가 알아. 아니, 그러니까 수가 없으면 낮이잖아. 낮은 네가 벌어서 먹어. 네가 잘해. 이렇게 해가지고 자기가 할 수 있는 시간이라면 겨울은 내가 할 수 있는 시간이 아니기 때문에 뭐 좀 빌려주세요. 뭐 좀 해주세요. 이럴 거거든요. 그러니까 어둠은 함께 하려고 하는 마음이 있는 사람들의 코드라고요. 근데 수가 없으면은 그거 못해. 그러니까 수가 있다는 거 뭐야? 내가 타인에게 돈을 받을 수 있다 없다? 그런 기운은 그거 되게 있잖아요. 수가 있는데 너무 지만 생각하는 사람, 이기적인 사람 이런 사람 싫어한다고. 호혜성을 가져야지 마음에 들어한다고. 그리고 뭐 그쵸. 어쨌든 그 수에 대해서 잘 생각해 보고요. 그 다음에 겨울엔 새로운 것이 없다. 대신 새로운 생각이 있다. 아, 이게 뭐냐면 문제가 생겼을 적에 여름은 만들어버려. 이렇게 하면 돼요. 그러니까 문제를 갖다가 해결하는 게 그냥 새로운 걸 만들면 된다고. 그런데 겨울은 내가 만약에 깡통따개가 없어. 그러면 깡통따개 만들 수 없어. 그거 뭐 이렇게 사올 수도 없어. 겨울이라는 건 깜깜한 밤이니까. 그러면 호미 가지고 깡통따기를 하는 거야. 그냥 있는 거 가지고 어떻게든 만드는 거야. 그러니까 그걸 그러면 생각이 전환받게 되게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생각이 전환을 잘해야지 겨울생이 좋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겨울생은 아이디어가 많겠어, 없겠어요? 그냥 아이디어 뱅크지. 왜냐하면 이거 가지고 어떻게든 그냥 새로운 걸 만들지 않고 그거 가지고 어떻게 해보려고 하는 코드가 되게 높단 말이에요. 근데 여름생 같은 경우는 부지런한 거지. 그냥 만들면 돼. 열심히 하면 돼. 이런 코드로 하니까 그 새로운 걸 생산을 할 수 있지만 겨울은 새로운 게 안 된다고요. 그 다음에 남의 것이 내 것이 된다. 그러기 위해서 면모가 매력이 있어야 된다. 아, 되게 중요한 건데 우리가 이제 뉴스나 이런 거 보면 아이가 엄마한테 뭐 얻어 터지다가 밖에 나가지고 편의점에서 저기 배고파요, 어려워요 그러면은 갑자기 사람이 다 도와주죠. 그러면서 너 다 먹어. 막 걔가 아무 일도 안 했지만 막 도와주고 먹여 살려주고 다 하잖아요. 그러니까 남의 것을 자기 걸 갖고 오는 명분이나 이런 걸 가지고 있으면 그 도움을 다 받을 수 있는 게 겨울생이에요. 그러니까 겨울은 내가 벌려고 하면 안 돼. 그러니까 내가 살아남으려고 하면 망해요. 왜냐면 내가 할 수 있는 게 겨울에 있어요, 없어요? 없어, 없어. 그냥 모든 물건들은 다 겨울생들은 다 사람들이 갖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봄, 여름, 가을에 모든 것들을 다 채집한 것들이 겨울에 창고로 있는 거란 말이에요. 그 창고라는 건 창고의 주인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주인은 사람이라고 사실은. 그 겨울이 돈 번다는 것은 생산을 통해서 버는 게 아니라 사람이 갖고 있는 것 갖다가 분배함으로써 내가 돈을 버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분배함으로써 벌기 때문에 타인과의 관계를 얼마나 잘하느냐가 겨울생이 잘 사는 방법이야. 근데 세상은 있잖아요. 잉여라는 게 있어요. 특히. 그래서 봄, 여름, 가을을 열심히 산 사람들은 많은 재산을 축적하고 있어. 그거 혼자 다 못 먹어. 그거 썼고. 그러면은 내가 주변에 저기 도와주고 싶어도 근데 겨울이 도와줄 수 있어요? 없어요? 옆에 사람이 있어? 없어? 껌껌하잖아. 그러니까 없어. 근데 어떤 사람이 마침 와가지고 톡톡 두드리면서 좀 도와주세요. 그러면 일로 와. 우리 집 와서 다 먹어. 이렇게 하시겠지. 그러니까 그 길을 헤매다가 어떤 사람이 자동차에 쳤어. 그래가지고 쓸어가지고 했는데 얘가 너무 불쌍한 거니까 갈 데도 없고. 그러니까 그 차를 친 사람이 뭐라면 우리 집 양자해, 양녀해 이렇게 할 수 있단 말이에요. 이런 식으로 갑자기 내가 아무것도 안 했는데 그 인연으로서 모든 게 해결돼요. 그러니까 내 거를 가지는, 그러니까 근데 겨울생이 내 건 네 거를 가릴 수가 없는 이유가 깜깜하다고요. 깜깜한데 내 거 네 거 가리는 건 진짜 이상한 거예요. 그러니까 보통은 내가 우리 집에 들어온 사람한테 어떻게 해요? 우리 집 화장실 마음대로 써, 뭐 해, 뭐 이렇게 하지. 그러니까 호혜성이 생긴단 말이에요. 근데 그 겨울생이 어디 들어가가지고 이거 써도 돼요, 써도 돼요. 그러면 얘 뭐야? 도둑놈이야? 뭐야? 아니면 그러니까 하여튼 네 마음대로 해라고 했는데 안 하는 사람도 있잖아. 특히 수 없는 사람들. 나 수 없는 사람들 진짜 너무 힘든데 나누는 걸 못해. 근데 수 있는 사람은 너무 잘 쓰지. 그 내 것처럼. 그러니까 근데 우리가 한국이란 나올 거야 나중에. 어쨌든 우리가 잘못 배워서 그래요. 그러니까 호혜성이라는 것을 수가 갖고 있거든요. 근데 그래서 네 거 내 것이 없어요. 그냥 한번 들어오면 그 공간은 우리가 같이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공유의 개념이 있다고. 그러니까 물컵이 있는데 물컵 안에 물이 들어갔어. 그러면 다 그게 그 나물의 그 밥이지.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하나의 공간에 들어오면 수들은 섞여버려요. 하나에 뭉쳐버려요. 그러니까 분리가 안 돼. 그러니까 네가 남이냐가 되는 게 뭐예요? 안 된다고. 근데 화들은 다 분리가 돼. 야, 너는 여기고 여기고 이렇게 다르잖아. 아, 이불 속에 한 몸 됐는데 뭐 어떻게 너가 내가 있고 네가 있겠어. 그냥 같이 있는 거지. 근데 떨어져 있어. 야, 건들지 마. 이렇게 하겠지. 그러니까 수 없는 사람들은 이렇게 붙어 있는 거 너무 싫어해. 그러니까 항상 분리하려고 하고 네 건 네 거 하고 내 건 내 거 먹고 이렇게 분리해서 먹는 거라면 수들은 그냥 숟가락 같이 넣고 먹는 거지. 그러니까 그런 거예요. 그냥 싹 섞는 거야. 그게 수야. 그래서 수는 그래서 그 밤의 계절이라잖아요. 밤의 계절이니까 뭐 섹스든 뭐든 이런 것들. 그러니까 그 모든 그 교접이 일어나는 것도 밤이고. 그래서 네 거 내 거라는 구분을 안 가져요. 근데 수 없는 사람들은 그건 되게 잘하겠죠. 수 없는 사람은 그 연결된 거 너무 싫어해요. 아, 떨어져. 이렇게 계속 가고 싶어 한다고요. 그러니까 목화가 많거나 이렇게 금도 마찬가지야. 어쨌든 수가 없으면 없을수록 기본 코드가 이제 붙으려고 하는 성향이 없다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남의 것은 내 것이 된다. 그러기 위해서 그 명분이 되게 중요해요. 그러니까 그냥 도둑놈일 수 있잖아요. 얘가. 내가 줘도. 그러니까 명분이 없는 사람한테 너 왜 여기 왔어? 이렇게 하고 잘라내요. 근데 얘가 명분이 있어야지 얘가 도둑이 아니란 거 알잖아. 그때 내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진짜 불쌍한 거야. 진짜 있잖아. 얘가 힘들거나 그런 명분을 갖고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겨울생이 제일 중요한 게 명분하고 그다음에 매력이에요. 명분이 없으면 도둑놈이에요. 이거는 너 왜 왔어? 근데 온 이유를 말할 수 있어야 돼. 그럴 적에는 들어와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겨울은 사람들 엄청 가리는데 명분 없는 사람들 되게 싫어해요. 그게 왜냐하면 도둑처럼 보이니까. 그러니까 그거 겨울은 경계하는 계절이에요. 아무나 들어오면 그 집안을, 그러니까 한마디로 성안에 들어오면 미꾸라지 한 마리가 모든 걸 다 엉망으로 만든다고. 그러니까 수가 있는 사람들의 특징은 내가 사람들 엄청 가리고 진짜 이 사람이 정말 순수하고 깨끗하고 명분 있고 뭔가 정말 여기 있어서 즐거워야 돼. 그게 아니면은 다 잘라버려요. 그걸 보시고 그 다음에 겨울의 불안은 돈으로 귀결된다. 믿을 건 돈밖에 없다고 생각하는 순간 스크루지 삶을 살긴다. 이게 되게 중요한 건데 겨울이라는 게 아까 뭘 겨울을 겨울답게 살려면 뭐가 있어야 돼. 없는데 어떻게 겨울답게 살아? 배고파 죽겠는데 잠이 안 와. 그러니까 배고픈데 어떻게 잠을 잘 수 있어? 그쵸? 근데 배고픈데 아니 돈이 없는데 어떻게 여행을 떠나고 배고픈데 어떻게 그래서 겨울은 무조건 내 창고가 든든해야 돼. 그러니까 내 위장이 차 있어야 돼. 그래야지 그 다음부터 아 얘기도 하고 엄마 잘 계세요 뭐 하세요 말해서 놀고 떠들고 그렇게 하지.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겨울은 항상 돈이 있어야 돼 생각해. 근데 사실은 겨울에 돈이 필요할까요? 아니, 그러니까 밤에 돈 많으면 선생님 돈 쓰러 갈 때 있어요? 뭐 물건 사러 갈 수 있냐고. 안 되잖아. 그러니까 사실은 겨울에 돈이 필요 없어. 겨울에 뭐가 있으려면 안정이 필요한 건데 그 안정을 자꾸 돈으로 대신하려고 하는 사회가 있다는 거지. 왜냐하면 돈 없으면 저리 가 이렇게 하니까. 그런데 사실은 사람만 있으면 돼요. 엄마가 옆에 있으면 되지. 그 다음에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옆에 있으면 되고 부자 친구가 옆에 있으면 되지. 그러면 아무 문제가 안 되거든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개별주의적인 사회에서는 네가 그러니까 봄하고 여름하고 가을은 너가 열심히 한 만큼 너한테 뭘 줄 거야 라고 하는 코드가 있기 때문에 겨울도 자기 마인드가 봄, 여름, 가을처럼 되려고 한다고. 그래서 그들처럼 돈을 벌어놨어야지 내가 당당한 사람이 되는 것처럼 느껴진다고요. 사실은 안 당당해도 돼요. 왜 가족끼리 무슨 돈이야. 그러니까 애들한테 야 너가 돈 벌어서 학교 다녀라 이렇게 하지 않잖아. 이런 식으로 겨울은 사람 타인의 힘으로서 내가 살아가야 되는 것이 겨울인데도 불구하고 사회가 그런 겨울생들 되게 싫어한다고요. 그러니까 너 왜 공짜로 사니? 넌 뭐 했니? 아니 나 예쁘잖아. 그렇게 하면 돼. 겨울생은 그냥 단순하게 하면 나 예쁘잖아 이렇게 말하면 모든 게 해결돼. 그러니까 자기 예쁜지 알면 돼. 주선님, <laughs> 내가 예쁜지 알면 돼. 나 예쁘잖아. 여기 예쁜 애가 있는데 뭐가 문제야. 이렇게 하면서 너 다 먹여 살려야지. 이렇게 하면 돼요. 그러니까 겨울이라는 것은 다시 명분과 매력인데 그게 없고 돈을 추구하는 순간 정말 스크루지가 돼요. 근데 많은 사람이 왜 스크루지가 될 수밖에 없느냐 하면 사회가 그 겨울생을 싫어해. 그러니까 24시간 일해 뭐 이런 거야. 그러면 겨울 갖지 말라는 뜻이야. 그러니까 왜 쉬어? 그리고 쉬는 것들 갖다가 막 굉장히 천박하게 여긴 부르주아 시대에서는 그러니까 정말 안 돼. 그래서 이게 겨울생인데도 스크루지처럼 사는 사람이 너무 많다는 거예요. 겨울에 돈을 구하는 것은 깜깜한 밤에 먹을 것과 일거리를 찾는 것 같다. 그러면 일거리가 겨울생의 일거리가 레벨이 높겠냐고. 밤에 일거리 구하면 간신히 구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정말 천박한 직업을 갖게 돼요. 그러니까 밤에 일거리 갖는다는 것은 몸 팔거나 아니면 저기 택배 일을 하거나 그러니까 밤에 물류센터 가거나 밤새워서 일하는 직업들 아니면 진짜 있잖아요. 질이 떨어지는 직업 무조건 가질 수밖에 없어요.
아니면 도둑질하거나 뭐 이런 것들. 결국은 우리가 밝음의 일들이 아니라고. 그 겨울에 근데 일하려고 하는 사람, 겨울에 열심히 살려고 하는 사람들은 항상 내가 질 떨어진 삶을 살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겨울에는 일하지 말라는 건가? 그게 아니라 있는 사람들이 겨울은 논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있는 사람들이 노는 거, 있는 사람 요가하고 명상하고 책 보고 영화 만들고 막 이러잖아. 재밌는 것들, 스포츠하고 뭐 이런 것들. 그러면 그거를 갖다가 내가 제공하는 사람으로 살라고. 그러면 질이 높아진다고. 그러니까 부자들이 좋아하는 거, 있는 사람들이 좋아하는 직업을 가지면 되는데 많은 사람들이 없는 사람이 있는 직업을 가지려고 한다고요. 열심히 일하고 그렇게 하려고 하는 거 있잖아요. 생산하고 택배 일하고 막 이런 것들. 아니, 택배가 나쁘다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간에 힘든 일을 하게 된다고요. 그러니까 고된 노동을 하고 근데 겨울에 노동하는 것은 다른 사람들보다 힘들어요? 안 힘들어요? 힘들어. 그러니까 겨울에 일을 한다는 건 몸이 아파지려고 마음 먹는 거랑 똑같아요. 그러니까 겨울생이 일한다? 아, 아프시군요? 이렇게 하면 딱 맞아. 근데 겨울이 일을 하더라도 노는 일 있잖아요. 이거 너무 재밌어요. 막 작가하고 글 쓰고 뭐 아니면 내가 노래하고 춤추고 이런 겨울 일들은 너무 재밌기 때문에 건강해요. 아까 겨울이 하는 게 쌓인 스트레스가 노폐물을 정화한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하는 일을 한다면 그는 그 겨울생다운 일을 하는 거기 때문에 그 치유하고 뭐 하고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것들은 돈을 많이 벌어. 그러니까 일 자체가 기본적으로 비생산적이어야 돼요. 근데 생산적인 거는 뭐 관리하거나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여름생에 할 만한 거, 그러니까 빚이 있어야지만 할 만한 것들을 한다는 것은 전부 다, 그러니까 빚이 없어도 할 만한 일을 해야지 기본 코드가 이제 잘 사는 거고 빚이 있어서 하는 일들은 힘들게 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 겨울에 돈을 구한 것은 그래서 힘들어. 그러니까 겨울생들이 막 열심히 일했대. 한 9년 동안 일했는데 난 그거 받고 나 축하받았어. 뭐냐면 자기가 공무원을 했던지 뭔가 열심히 정말 대기업을 다녔던지 해가지고 9년 동안 돈을 모아놨는데 한마디 보이스피싱 당해가지고 마이너스까지 됐대. 그동안 모았던 걸 갖다가 다 날린 거지. 이게 뭐냐면, 근데 돈을 모으기 위해서 뭘 하겠어요? 우리가 사람들 멀리 해야 돼요. 사람들 마냥 돈 쓰기 때문에. 그러니까 돈 버는 스크루지는 항상 사람들 멀리 해요. 겨울생은 사람들 항상 멀리 하는 이유가 돈을 추구하는 겨울생은 사람들 가까이 할 수가 없어. 왜냐하면 그거 가지고 살아야 되니까. 그래서 함께하지 못하니까 결국은 굉장히 빈곤하게 살아요. 자, 여름생은 혼자 살아도 내가 뭐든지 산할 수 있고 만들 수 있고 뭐 하기 때문에 아무 문제가 없어요. 근데 겨울생은 옆에 부자가 없으면 나는 빈곤한 거야. 무조건. 왜냐하면 뭘 갖다 구하려고 돈이 있어도 뭘 구하려고 해도 안 줘. 그 가게에 가서 돈 많이 줄게요. 문 열어가지고 뭐 물건 주세요 하다 안 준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겨울생의 돈은 의미가 없어요. 겨울생은 너 있니? 라고 친구한테 물어볼 수 있어야 돼. 그러니까 문제 해결을 갖다가 사람으로 해결해야지 겨울생이 성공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일하는 사람들은 사람을 통해서 해결하는 게 아니라 그냥 내가 일해서 하려고 하니까 정말 돈이 많아도 열악해요. 겨울생 자체가.